내가 소리를 안 했으면 뭘 하고 살았을까? 뭐 하셨을 것 같아? 이 소리 안 하셨으면.
소리 했겠죠.
정말 갈데없는 소리꾼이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제 또 한 가지가 궁금한 게 평생을 소리를 해오셨는데 우리 신체에서 가장 노화가 늦게 오는 부분이 목소리라고 합니다. 근데 선생님께서 내가 정말 잘 나갔던 이팔 청춘 때의 그 깨꼬리 같은 낭낭한 목소리와 지금하고 좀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 지금이 더 깊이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깊이는 있죠.
깊이는 있고, 네.
깊이는 있고 나이가 어렸을 때는 소리가 더 청청하고 맑고 시시상청으로 올라가고, 근데 나이가 이제 이렇게 70이 넘으면 <laughs> 목이 아무래도 조금 다운돼요.
맑고 청하고.
예, 아무래도 또 많이 하면 좀 두꺼워지고, 예, 그거인데 이제 무게는 있고 더 맛은 있어요.
그렇겠죠?
묵은 맛이, 묵은 김치 맛이 나요.
그렇습니다. 그렇죠. 딱 그 말씀입니다.
예.
네, 장이랑 김치랑 또 이렇게 목소리 회를 더해갈수록 정말 깊은 맛이 우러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옆에서 뵙기에는 정말 아직 회갑도 안 되신 것 같아요. 피부가 너무 좋으세요. 이렇게 평생을 즐겁게 소리를 하고 사셔서 이렇게 아름다운 미모를 이렇게 유지하고 계시지 않나 생각합니다. 이렇게 오신 여러 문화생들에게 네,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우리 원장님한테 공부를 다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 우리 원장님은 나한테 소리를 배우고 또 열심히 하고 안 되면은 뭐 어른이라도 할 소리 혼도 내고 <laughs> 소리라는 것이 그래 안 되면 이렇게 해요.
네. 그렇습니다. 예, 예, 좋습니다.
그걸 안 하면 소리가 안 됩니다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열심히 배우시고 즐거워서 하시잖아요. 저는 즐겁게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즐겁게. 나이가 더 들어도 청춘처럼 즐겁게 하세요. 그래야지 오래오래 복수하십니다.
원래 선생님 소리하시니까 본명이시겠죠?
이게 분명해요.
그렇죠. 제가 정말 문필의 대가 추사 김정희 선생님이 생각이 나는데요. 김정희라는 이름이 정말 이렇게 예술계에 정말 큰 별을 획을 긋는 그런 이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 김정희 선생님과 김재식 소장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응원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선생님도 힘찬 예, 화이팅 하겠습니다.